고여름 0882 몸보리 시서 출동해 빨리 가서.
청장님 혹시 패작이십니까?
너희는 경찰이랑 맞지가 않는다. 너희 세 명은 나가. 야차를 이고 이긴 사람만 진급이다, 알겠나?
아, 나 아픕니다.
아, 여름이 그래, 그게 경찰이지. 씩씩하잖아, 씩씩하잖아. 여름이 순경에서 병장 가는 거야. 병장이야.
다만 사실입니까?
어디로 가야 돼?
너 경찰인가? 예, 경찰인데 아직 출근 안 했습니다.
빨리 출근하고 나와봐.
잠시 기다려보십시오.
빨리 출근해. 경찰들 다 빠져가지고 아무도 없고.
아, 진짜 경찰 나밖에 없는 거 맞음? <laughs> 예예예, 어떤 일 때문이시쇼?
나 방문 판매하러 왔는데 경찰들 다 빠져가지고 경찰서에 아무도 없어.
그거 강도 진입하러 간 겁니다.
근데 한 명은 지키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경찰들 개 빠져서.
경찰서 그 잡상 인출이 금지입니다.
아니야, 내가 하나 줄게. 너 하나 맛보기 맛봐.
아, 이거 공짜입니까? 공짜만 받겠습니다.
하나는 줄게, 공짜로.
아, 감사합니다. 그 혹시 어느 나라에서 오셨습니까?
나 한국인이야.
오, 모히또 이거 어디서 팝니까?
이거 우리 그 뭐였지? 나 가게 이름 까먹었어. 망했다.
혹시 모슈입니까?
아니야, 모슈 그 땅 똥가게랑 우리 가게 똑같은 취급하지 말아줬으면 해. 우리 테킬라라래, 테킬라라.
아, 테킬라라 거기 위치가 어딥니까?
아니, 노란 색깔.
노란 색깔. 아, 찾았습니다.
아, 맞아 맞아, 그거야.
아, 테킬라라. 아, 여기 혹시 언제 언제 합니까?
그거 몰라. 우리 가게도 사람이 있다 없다 해. like 경찰서.
저희 이거 지금 생각해보니까 갱 구역 때문에 폴리스로 갱을 하나 팔 거예요. 그럼 이제 갱들이 싸우는 구역이 보일 거예요. 그거 피해 다니시면 돼서 다들 그 경찰 자유 채팅에 갱 이름 한 번씩만 적어주세요.
저희가 갱으로 들어가야 되나 봅니다. 그래야 갱 구역이 보여서.
뭔 소린지 나 진짜 이해가 안 가거든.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갱들의 지금 싸움이 있지 말입니다.
그지,
근데 그게 경찰에게 보이지 않아서 보일 수 있게 해주려고 경찰들한테 임시적으로 갱 안에 들어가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너네 잠깐 5번으로 와봐.
저도 갑니까?
어. 얘들아, 사복으로 갈아입고 경찰 장비 싹 다 집어넣고 우리 <laughs> 편의점 털러 가자.
<laughs> 알겠습니다.
고여름이 어디 가는가?
아, 나 약속 있어가지고. 아이고, 나 이거 총기를 반납을 안 했네. 이거 총기만 반납하고.
반납하고 가겠나? 무슨 약속인가?
그래, 그래. 오늘 그 친구들과 만남을 갖기로 했네.
재밌겠구만. 잘 다녀오시겠나?
네, 재밌게 놀고 오겠냐. 고맙네.
경장님?
아, 예.
출발하시죠.
일단 차 구하러 가자. 차 있냐?
없습니다.
없어? 너 차 있냐?
없습니다. 10만 원 있습니다.
저도 18만 원 있습니다.
근데 뽑을까? 나도 보탤게. 어때?
저 예명 뭐로 지을까쇼? 고릴라 어떻습니까?
좋은데?
저 이따 사람 말 하나도 안 하겠습니다. 우우우우.
야, 우리 다 동물로 하자.
아, 좋습니다.
너 고릴라, 나 조랑말, 쟤 기린.
택시기사 없습니까 여기?
잠깐만, 일로 와봐. 아, 가자. 씨발, 다들 범죄자라 하는 이유가 있구나. 벌써 설레, 씨발.
그게 계획만 세우는데 너무 재밌습니다.
이름 뭘로 바꾸지?
다 같이 그 동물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고릴라고 린 자오링 선배는 판다나 기린 어떻습니까?
기린 좋네, 기린.
말하는 것도 무조건 동물처럼 울어야 됩니다.
최대한 빡세게 입어라.
알겠습니다. 어떻게 꾸미지? 일단 마스크부터.
아 진짜 닉네임 뭐하지?
조랑말 가시지 말입니다.
아니 난 너네 조련사.
조련사. <laughs> 너무 좋습니다. 고 이름 바꾸자. 고릴라. 저 껐다 키겠습니다. 여기서 봬요. 고릴라 울음소리 연습해보자. 아, 좋습니다. 느슨해진 경찰에게 우리라는 긴장감을. 저 그냥 탈출한 고릴라입니다, 이제부터.
오면은 차 타러 가자.
알겠습니다. 저 울음소리도 연습했지 말입니다.
응, 뭔데 해봐. 아, 고릴라 그렇게 안 울어.
어떻게 웁니까, 그럼?
내가 정확히 봤어. 기억해. 내가 키운 적이 있거든.
<laughs> 그걸 왜
맞서 싸운 적도 있고. 주먹 싸움으로. 그거는 고릴라가 아니라 원숭이라니까?
쉽지 않습니다, 이거.
그래서 개구리인데?
여긴 뭐야, 개구리.
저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개구링 하겠습니다. 개구링.
차 사러 갔다 오자. 택시 불러.
택시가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 아닙니까요?
경찰서 옆에 있는 옷가게요. 나도 그 말은 해야 되지 않겠니? 너 진짜 걱정된다는 소린데.
외부인 있을 때만 말 안 하겠습니다.
예, 손님. 고릴라 개구리 조련사님.
자동차 가게로 가자.
자동차 뭐라고요, 고객님? 자동차 사는 데로 가달라고요? 예. 아, 왜 우세요, 고객님? 고객님, 그딴 식으로 <laughs> 말씀하시면 제가 하나도 알아듣지 못해서. 개구리랑 고릴라는 개굴구굴. 아, 이거 개 돼지를 태웠구나, 이거. 아, 큰일 났네. 자동차 필요하세요, 고객님? 아, 예. 돈은 내실 줄 아세요? 아, 그래요? 예, 여기입니다, 고객님. 도착했고요. 개구리가 결제하시나요, 혹시? 1,000원입니다. 예, 1,000원. Alt 누른 상태에서 이게 무슨 경우야. 누가 개 돼지들을 풀어놨어, 여기다가. 아, 힘들게 하네, 이거.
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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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고. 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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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고.
이게 씨발 15만 원짜리야, 이 개좆 같은 거. 너무 비싸 씨발. 너네한테 3만 원씩 받았는데 이 차 15만 원이라고?
네, 무슨 볼일이. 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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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고. 뭐야, 뭐라는 거야? 여기 이상. 네, 뭐라고요? 야, 그만해 가자.
예. 아니, 무슨 이상한 사람인 거야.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한강씨입니까? 지금 어디 있습니까?
주차장님.
지금 당신 위치가 어디 있습니까? 제 이름은 조련사입니다.
누구시라고요?
조련사입니다.
아, 조련사님이시구나. 왜 무슨 일이신가?
컴퓨터를 안 되고 싶습니다.
이거 뭐 병신이 전화했어. 다시 한 번만 천천히 얘기해 주시겠어요?
어디 계십니까?
저희 지금 점령전 중입니다. 왜 무슨 일이시죠?
편의점 어떻게 털어?
그러니까 뭐 털어드려요? 아니면 터는 방법을 알려드려요?
두 번째.
터는 방법은 그 암시장 가셔가지고 지하세계 거기서 lockpick을 구매하셔서 편의점 가셔가지고 터시면 돼요.
해킹 컴퓨터 필요 없어요?
해킹 컴퓨터는 ATM기고요. 야, 이 병신새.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가 비밀정보입니다.
씨발, 하나도 모르겠네.
무엇이게나?
에? 야, 조용히.
그래.
야, 너 암시장 위치 알아?
알겠네. 좀 기다려야 거래.
너 얼마나 걸려?
20분 이내로 가면 달려오겠네.
꺼져. 야, 문자 보내. 쟤한테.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한번 찾아보고 연락이겠네. 필요한 거 아닌가?
뭐라는 거야?
<laughs> 안 필요하면 전화 끊어.
야, lockpick 있어?
Lockpick 있지.
나한테 하나만 줘봐.
좌표 찍어주게나.
어, 문자 보낼게. 많이 들고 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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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 말 똑바로 해? 아예 못 알아듣는 건 좀 그래. 개당 얼마야?
개당 500원.
개당 500원 아니잖아?
사실 안 간 지 오래돼서 기억 안 나.
10개 되나?
500원 곱하기 10개 하면
5,000원. 너 이름 뭐야? 보냈어.
미친놈아. 이렇게 보내는 거 맞아?
개구리 나 화장실 갔다 올게.
미친놈아, 이거 맞냐고.
내려, 새끼야, 내려.
이거 같이 가. 나 심심해.
너도 같이 탈래? 야, 내려. 야, 간다. 아, 타는 중.
살면서 처음
털어다. 괜찮나?
우리 바로 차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차 타자.
지린다.
얘들아, 여기 안에도 또 있어.
안에도 털어야지. 경찰들 일 안 해. 뭐 하는 거야?
야, 1차만 털고 런하자. 도망쳐.
문 열어, 문 열어.
나와!
하나부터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씩.
아니, 나오라고! 비가 뭐더라? 야, 운전석에서 나와. 너 운전대. 가자.
일단 튀어.
야, 왜 돈이 안 들어와?
검은 돈이잖아.
오.
돈 처음 훔쳐봐.
경찰이다, 경찰.
경찰들 왔는데 어떡해?
잠시만요. 금방 끝납니다. 혹시 내려주십시오.
무슨 일이면
뭐야, 호모 사피엔스들이야 이거 뭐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봉타준데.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봐요. 아, 검은 돈이 있으시네? 검은 돈 압수하겠습니다.
압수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저희의 승리입니다.
아, 그쪽에 털었습니까? 아, 그렇군요. 아.
에라이 무능한 새끼들아. 경찰 병신 새끼들 존나 무능.
왜 웃습니까?
무능하시게는 무능하시게는.
마음이 너무 아프지? 마음이 아파.
이번엔 두 번째 것까지 다 털어볼까?
다 털어.
쿨타임인가 봐. 고여름.
나 고릴라.
노래 한 곡만 해줘.
어느 느새새 기기로로 지지지지진 그 그림자를 따라라.
칠공주해도 돼, 칠공주.
너무 잘한다.
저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사랑 열린 문 우리 함께 사랑은 열린 잘 가라
잘 가라 지난 날.
야, 시간 됐대. 구라치지 마세요.
당장 블랙 넣어버려 이거.
재밌긴 한데 우리 출근 중이었으면 이것보다 더 벌었을 것 같아.
간다.
야, 여차하면 너 우리 버리고 튀어.
안돼, 죽이지 마. 데리고 가뇨.
서는 중. 마루 쿵쿵 마루 캉캉 마루 짭짭.
탕탕탕탕탕.
신나게 털어봐요. 마루 쫑쫑 마루 짭짭 마루 뽁뽁.
퉁퉁퉁퉁퉁. 신나게 털어봐요.
됐다. 야.
오, 왔다 왔다 왔다. 소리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야, 오른쪽으로 튀어, 오른쪽. 왼쪽에서 들려.
넌.
저 새끼들 우리 본 거 아니야?
몰라 몰라, 일단 뛰어. 따라오는 거 없어.
시야에서 사라졌어. 우리 이겼다.
이긴 거 맞아 이거? 아!
야, 우리가 이겼습니다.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
야, 끝났네 이미.
무능한 경찰이지. 무능 짭짭 무능 똥똥 무능 뻥뻥
무능 짭짭 무능 짭짭 무능 경찰.
너무 얌얌 쌌어. 씨발 새끼 저거.
자꾸 눈물이 나. 이렇게 털 때마다 <laughs> 왜 눈물이 나지? 나 진짜 눈물이 없는 사람인데 왜 이렇게 눈물이 이게 맞는 건가 이거. 우리 총도 없는데 자꾸 이겨. <laughs> 총도 없는데.
야, 우리 왜 이기는 거냐고?
잡아달라고. 복귀나 할까?
여자 이제 응.
응, 마음이 너무 아파.
집에 가자. 야, 잠깐만.
또?
차를 고장 내놨어 이 새끼들. 시동이 안 걸려.